무서워.
네 마누라 딴 남자 있다.
아, 시끄러워.
아, 소리가 너무 커요?
아, 아니야. 내가 좀 예민해서 그래. 미안.
아.
저 때부터 계속 소리가
계속 들렸나 봐요. 아까. 오, 나 소름 끼쳤던 포인트예요.
아,
본인도 너무 괴롭겠다.
네 마누라 바람났다고 왜 내 말을 안 들어?
아, 그만.
이상하게 아내와 결혼하고 증상이 심해졌습니다.
하늘 씨 뭐예요? 아, 빨리 나와요. 나 TV 보고 싶어.
오랜 시간 혼자 지내다 낯선 사람과 같이 살게 되니까 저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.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아내는 그것도 모르고 틈만 나면 외출할 생각만 했습니다. 대체 누구를 만나는 걸까요?
네 마누라 바람났어. 어떤 놈이 네 마누라 노리고 있어.
자긴 나름 노력하고 있는데. 자긴 노력하고 있는데.
귀에서 자꾸 저런 소리는 듣고 저게 자기 마음의 소리겠죠?